Samsung Galaxy A80 2026 프로 5G를 처음 손에 쥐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디자인의 완성도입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미래적인 감성이 살아있고 손에 닿는 질감은 프리미엄 라인업 못지않게 단단하고 안정적입니다. 얇아진 베젤과 균형 잡힌 무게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의 부담이 적고 한 손 조작도 생각보다 편안합니다. 특히 후면 디자인은 빛에 따라 미묘하게 달라지는 컬러 표현이 인상적이라 단순한 중급기가 아니라는 인상을 확실히 남깁니다. 디스플레이를 켜는 순간 이 스마트폰의 성격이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대화면 AMOLED 패널은 선명한 색감과 깊은 블랙 표현이 강점이고 고주사율 덕분에 스크롤이나 앱 전환이 매우 부드럽습니다. 영상 시청 시에는 몰입감이 뛰어나고 게임이나 SNS를 즐길 때도 화면이 따라오지 못해 답답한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 야외에서도 밝기가 충분해 햇빛 아래서도 가독성이 좋다는 점은 일상 사용에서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성능 면에서는 2026년 기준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구성을 보여줍니다. 최신 프로 5G 칩셋은 전력 효율과 성능의 균형이 잘 잡혀 있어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앱 실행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 앱을 동시에 띄워도 버벅임이 거의 없고 발열 관리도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개선된 느낌입니다. 일상적인 사용은 물론이고 가벼운 게임부터 어느 정도 무거운 게임까지도 무난하게 소화해냅니다. 카메라는 Samsung Galaxy A80 2026 프로 5G의 또 다른 숨은 매력입니다. 단순히 화소 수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촬영 결과에서 자연스러운 색감과 안정적인 노출이 돋보입니다. 주간 촬영에서는 디테일이 살아있고 야간 모드에서는 노이즈를 억제하면서도 분위기를 잘 살려줍니다. 셀피 촬영에서도 피부톤이 과하게 보정되지 않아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고 영상 촬영 시 손떨림 보정도 상당히 안정적이라 브이로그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배터리 성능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루 종일 사용해도 불안하지 않은 대용량 배터리는 이 스마트폰을 진정한 실사용 중심 기기로 만들어줍니다. 스트리밍, SNS, 촬영을 반복해도 저녁까지 여유가 있고 고속 충전을 지원해 짧은 시간 충전으로도 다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충전 스트레스가 줄어든다는 점은 생각보다 큰 만족감을 줍니다. 5G 연결성은 이름에 걸맞게 안정적이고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 고화질 영상 스트리밍이나 대용량 파일 다운로드에서도 기다림이 거의 없고 네트워크 전환도 자연스럽습니다. 여기에 삼성의 최신 One UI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보안과 편의 기능도 잘 정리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Samsung Galaxy A80 2026 프로 5G는 단순히 스펙만 좋은 스마트폰이 아니라 실제 사용자를 중심으로 잘 다듬어진 균형 잡힌 기기입니다. 디자인, 성능, 카메라, 배터리 어느 하나 크게 아쉬운 부분이 없고 가격 대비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플래그십이 부담스럽지만 중급기 이상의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스마트폰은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고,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